자, 이 부에서는 아, 우리 민주당의 속 시원한, 속 시원한 아, 액션에 대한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네, 에, 사실 오늘 신상은 없고요. 네, 그냥 그 에이에스 해드릴 거는 뭐, 뭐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과 정상적으로 지금 배송 나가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여러 제품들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셔서 오늘은 리뷰를 먼저 읽고 어, 리뷰 관련된 얘기를 좀 많이 해볼게요.
음. 네, 먼저 절임 배추 리뷰입니다. 신선하고 간도 딱 좋아요. 작년에도 맛나게 먹었는데 맛있게 먹을게요 하시면서 김장한 사진을 올려주셨어요.
네.
와,
저 이거
아, 고생하셨습니다.
벌써 김장을 하셨군요.
음.
어제 엄마 김치 왔거든요. 오늘 아침에 이걸로 밥 먹고 왔는데 이따 우리 파자마 시스터즈에서 먹을 거잖아요.
음. 네. 아우, 너무 좋아요.
<gasps>
행복해 보이네요.
진짜 맛있어요.
어.
우리 절임 배추와 우리 고춧가루와 허, 진짜 대박이에요.
네.
너무
오.
저도 받았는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달아요.
음?
배추가
배추가 이게 양념이 단 게 아니고 여러분, 배추를 씹었는데
오. 네.
너무 맛있어.
배추가 너무 달고 부드러워 갖고 저는 이제 그 속살을 좋아하고 배추 알찬데 속을 좋아하니까 배추를 딱 따게면 안부터 이제 그 파먹어서 밖으로 나오는 타입인데
음. 음.
그렇게 또
야, 같이 밥 먹으면 큰일 나겠네. 정말
따로
땀나지.
싫다.
먹어요.
어,
야, 진짜
제가
<laughs>
싫다.
제가 이거 네 쪽 잘려갖고 왔, 왔잖아요.
네.
네, 세 쪽만 반만 속을 파먹었습니다.
어.
와, 참.
겉은 남겨두고 다른,
어?
음.
다른 식구들 위해 남겨두고,
네.
음.
제일 싫어.
네, 속배추만 제가
우리 같이 안 먹는 걸로.
절대 같이 밥 먹지 말자.
<laughs> 아, 파먹었습니다. 네.
힘들겠네요.
많은 분들이 이제 배추 끝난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배송 일정이 하나하나씩 줄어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네.
어, 십일월 말까지는 계속해서 날짜 지정하셔가지고 받으실 수 있으니까 리뷰 보시고 성공 사례들 보시고 더 많이 주문하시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네.
네, 송작가TV몰 가시면 김장 준비라고 저희가 마련을 해뒀거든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절임 배추, 뭐 고춧가루, 천일염, 새우젓, 멸치액젓 뭐 다 팔고 있습니다.
음.
박근사님이 송 작가님, 삶 스타일과 김치 먹는 스타일은 같군요.
음. 어?
더럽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지.
<laughs>
핵심에 집중할 줄 안다는 얘기지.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안다는 얘기겠죠.
<laughs> 어, 심오한데요.
네.
Oh no, oh no, oh
남,
아참 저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no.
음.
이태리 마더나산, 마더나가 이태리 지명입니다. 정품 포도 백 퍼센트 발사믹 십오 년산인데요.
음. 네.
어, 다음 주부터 광고를 하고 일단 그 예약을, 예약 판매를 열어놨어요.
어, 요거는 이제 저희가 주말에 나가는 이 송작가, 송작가 이탈리아 기행, 예, 호텔 밖은 유럽 요거를 보시면 이제 어, 호텔 밖은 이탈리아, 네, 요거를 보시면 어, 그 관련해 갖고 이제 농장 반문부터 저 그 발사믹 식초에 대한 설명이 좀 나옵니다.
이탈리아. 네.
그리고 이제 저걸로 우리 양 셰프하고 쿡방한 것도 주말에 나갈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일 차 초도분 분량 예약 분량을 아마 이미 팔고 시작하지 않을까, 광고를.
와.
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거 워낙 좋아요, 단가가. 국내산, 국내에서 팔고 있는 것들이 한 팔십 퍼센트 소도 그 원액에, 예, 보통 십 년 미만, 십 년 미만인 경우도 백오십 밀리그램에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소비자가가. 저희는 이백오십 밀리그램이고요. 백 퍼센트 포도고요.
음.
그다음에 삼 대 발사믹 거장이 이 모더나의 레오나르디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십오 년산이고요. 음, 그리고 이백오십 밀리그램입니다. 다른 것보다 백 밀리그램 더 많죠. 그래서, 어, 요 제품들, 어, 방송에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어, 다음 주에 좀 더 구체적인 광고는 실물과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 볼까요?
네, 골든퀸 리뷰입니다. 햅쌀이고 도정을 해서 바로 보내주셔서 그런지 봉지를 열자마자 달콤하고 구수한 향이 진합니다. 밥할 때마다 주방에 풍기는 골든퀸만의 밥냄새는
음.
음.
주부의 식사 준비 시간마저 행복하게 해줍니다.
음.
밥맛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정말 맛있어요. 저는 현미를 좋아하는데 유기농 골든퀸 현미도 출시되면 좋겠습니다.
음. 음.
사대강 부근 원산지를 제외한 지역에 믿을 만한 유기농 현미 찾기가 힘들거든요.
음.
믿을 수 있는 먹거리 발굴해주시는 송작가TV몰 항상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하셨어요.
현미 있어요. 네.
음?
저당 습관.
음, 음, 저당 습관.
네, 저당 습관 드시면 됩니다. 골든키는 현미가, 현미를 못 만들죠. 이거 왜냐면 그 도정 과정에서 풍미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 풍, 현미로 까버리면 풍미가 안 살아요.
음.
껍질이 덜 까져가지고. 그래서 골든퀸 자체를 그 현미로 하면 너무 가격도 비싸고, 어, 유기농으로 재배한 저당 습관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아무튼 골든퀸에 관한 어떤 그 칭찬은 말해 뭐해.
음.
일단 잡사바로 끝나는 거야.
아, 그래요.
음.
이따 갈 때 우리 저 쌀 한 포대 들고 가야 돼.
어,
음.
어, 골든킹 김치와
골든퀸과 오늘 김치와.
음.
아, 예. 그리고 어, 사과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고, 예.
음. 아, 모두 송작가TV <laughs>
모두 송작가
네.
제품들.
<laughs>
아, 참.
근데, 근데 시청자 조회수 삼천이 안 된다는 거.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음, 뭐가요?
응?
뭐가요?
조회수가 안, 안 올라온다는 거 안타까운 일이죠.
파자마 시스터즈요?
네. 음.
음.
안 되면 이적하라니까.
여러분 파자마 시스터즈 검색해서 많이 시청해주세요.
음.
오늘 오후에 합니다.
안, 안 되면 내가 파자마를 입고 출연을 할 테니까 조회수를 늘리려면 나를 스카우트를 하란 말이야.
김치 속만 빼먹는데?
절대
<laughs>
아, 같이 먹으면 안 돼서.
같이 그걸 먹, 먹으면 안 돼.
음.
절대 안 돼.
음.
아우.
사람이 취향이 다르잖아. 겉에 그 거친, 거친, 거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음.
너 거친 거 좋아하니?
있어.
저 속 좋아합니다.
저도 속 좋아하거든요.
같이 먹지 말아요.
예, 같이 먹지 말아야 돼요.
네.
다음 리뷰.
네, 조각 피자 리뷰입니다. 늘 쟁여놓는 비상식량이죠. 맛도 있지만 초등 애들이 혼자서 데펴 먹기 편해서 좋아요. 대신 저 없을 때 친구들 우르르 데려오고 <laughs> 개념 없이 다 해치울 수도 있어요. 아이고 뒷모가. <laughs>
아, 뭐 어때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인싸 되는 거지. 응?
어, 쟤, 쟤네 집에 가면 조각 피자 있다.
음.
조각 피자가 있다.
<laughs>
겁나 맛있다. 근데 어디 동네에서 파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런 맛있는 조각 피자는 처음이었다.
음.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물어보죠.
응.
엄마, 우리는 또 조각 피자 사 먹으면 안 돼?
오, 그렇게 홍보를 하면
그렇지.
응, 응.
되겠네요.
그 반장 선거할 때 조각 피자를 몽땅 갖고 가셔가지고
네.
반장
쭉
어.
선거예요?
뿌리세요. 그러시면 되잖아. 네.
아직도 반장 선거에 그런 거 하나요?
어, 아, 한다더라고.
아, 그래요?
네.
어.
아, 이 반장 선거도 치열해가지고 뭐 로비전부터 뭐 각종 선물과 상품권이 난무한다.
신기하네. 어. 음.
그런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자, 아, 인싸를 만들어준, 자식을 인싸 만드는 조각 피자 리뷰까지도 감사히 드렸고요.